나의 인생은 무비 오늘도 한 장면은 쇼.
님들 제 목소리는 들리죠? 헉, 프롤로그. 헉. 무슨 느낌인지 알지? 그렇긴 해, 맞아.
어질어질하긴 하지 비행하는 과정은. 그런데 재밌다고 너는 이 기분을 몰라요. 구름이 내 자리 별들이 내 액세서리. 그러니까 물어 네 땅으로 나를 못 담아. 그라운드 베이스 반복되는 place 포화 속에서 나를 억누르는 페인.
아, 뭐야! 본인이에요? 뭐야! 죄송한데 본인이에요, 혹시? 잠깐만! 아, 진짜요? 진짜요? 아, 저 이거 아이폰 이거 심박수 있었으면 나 진짜 더 놀래. 이거 막 132야, 지금. 아니, 왜? 아니, 왜 당신이 왜? 뭐야? 왜? 아니, 왜? 어떤 한 사람이 계속 잡혔는데, 이름이 뜬 게 처음이었는데, 뭐야, 씨발! 이러면서 봤는데, 물어봤는데, 자기래! 아, 미쳤는데? 혹시, 까만 고양이님, 혹시 어그로 좀 끌어도 됩니까? 참여자와 같이 보는 쇼미? 지린다. 완료. 방송 끝났어요? 이런 씨발 다음 이야기네? 뭐야? 뭐야? 다음 <laughs> 이야기네? 미친 거 아니야? 벌써 끝나. 12시 30. 뭐야, 1시까지 편성해놨잖아. 30분 더 넣어. 아니, 방제 방금 바꿨어, 진짜. 느낌표 방제. 이거 봐. 아, 뭐야, 숫자. 여러분들 대신 한 번만 쳐주세요. 이 키보드가 너무 멀어. 야, 안주가 다 엎어질지도 몰라. 왜 안 뜨지? 야, 이 싹두가 이래. 아니, 우리 비비님 혹시 뭐 음원 올라와 있는 곳 있나요? 아이고, 대 우와, 쇼미 출연자랑 친구다. 우와. 다음 주 쇼미? 나야, 나, 나야, 나, 나랑 봐, 나랑 봐. 다음 주 이제 또, 우리 쇼미 출연자이신 까만 고양이님이랑 같이 봐야지, 다음 주에 또. 링크 보내주세요. 뭐 귓속말 막 두 개 왔다. 모두 재생, 조져. 아, 왜 1년 전에 올렸어요? 내일 또 올리세요. 자, 소리가, 아, PC 소리 꺼놨다. 좋아, 좋아. 언제 방종하냐고? 아니, 술을 다 먹어야 방종하지. 너무 곤란해. 너무 곤란해. 너무 힘들어. 곤란해. 너무 곤란해. 너무 곤란해. 너무 힘들어. 곤란해. 너무 곤란해. 너무 곤란해. 너무 힘들어.